이제 너희들은 근의 공식을 아는 사람들이 된 거야. 네, 사람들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근의 공식을 외우고 있는 사람들과 외우고 있지 않는 사람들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 그럼 이제 오늘부터 너희는 외우고 있는 사람들의 부류에 들어가는 거다. 길거리에서 얘들아 근의 공식을 외워보세요 하면 이제 외우는 사람이 있고 못 외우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넘어가서 우리 136페이지예요. 자, 얘들아, 이 근의 공식은 우리가 인수분해를 할 수 없을 때 뭐를 이용해서 근을 구했었지? 지난 시간에? 무슨 근? 제곱근을 이용해서 우리가 2차 방정식을 풀어냈죠. 그거를 이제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문제가 지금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계수를 일반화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어떤 숫자가 있는 게 아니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이렇게 주신 다음에 이때 x를 구할 거예요. 이 과정이 조금 복잡하니까 얘들아 지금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정신을 잘 차리셔야 돼요. 지금 졸린 사람 껌 줄게요. 네. 좀만 기다려. 이거 중요해서 그래. 다 먹어간다. 하나 사놔야겠다. 또. 응. 찬석아, 너는 괜찮아? 눈이 엄청 빨개. 엄청 졸린가 봐. 아니야?
졸리진 않고 피곤해요.
괜찮아? <laughs> 그게 그 말 아니야, 그게? 보세요, 얘들아. 일단은 얘들아 이걸 어떻게 할까? 뭐부터 넘겨? 상수항부터 넘기자. 얘들아 괜찮니? 준비된 거야? 안 됐어, 준비가? 아, 약간 나만 신난 느낌?
정확해요.
얘를 뭐로 나눌까요, 이제?
A로 나누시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x, 얘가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된다. 내가 실수하면 얘들아 바로 알려줘야 돼. 그러면 여기서 상수항이 뭐가 필요해요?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A 제곱.
A 제곱분의 B 제곱.
요거를 반으로 쪼개서 제곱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4a제곱분의 b제곱이 필요하겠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여기에다가 4a제곱분의 b제곱 요 친구를 더해줄 거예요. 플러스 4a제곱분의 b제곱. 자, 그러면 얘들아 요 좌변에 있는 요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x 플러스 2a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 그치? 그러면 요 우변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4a 제곱으로 통분을 하는 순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돼요. 얘가 b제곱, 여기 마이너스 4ac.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제곱을 벗겨낼 거야. x 플러스 2a분의 b라는 친구는 요 친구의 제곱근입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a분의 b라는 친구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이 4a제곱이라는 친구를 루트 밖으로 벗겨나오면서 2a가 되겠지. 맞아요? 일로 와세요. 일로 와서 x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a분의 b, 얘를 이쪽으로 넘겼어. 플러스 마이너스 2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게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근의 공식.
어? 네, 얘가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여기서 얘들아 이 A, B, C에 해당되는 거는 각각이 2차항, 1차항, 상수항에 해당되는 계수예요. 괜찮을까요? 서인이 괜찮아? 응. 네. 그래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해볼게 얘들아. 요 친구를 우리가 근의 공식이라고 부르고요. 하나 더 있는데 짝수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언제 사용할 수 있냐면 b가 짝수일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얘들아 b가 짝수인 거니까 이 친구를 내가 이렇게 쓸 수 있거든? b라는 친구를 2b prime이라고 쓸 수 있어. 그러면 이 b를 반으로 쪼개면 b prime이 되는 거겠지. 맞아? 그러면 얘들아 내가 b 대신에 2b prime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B 대신에 2b prime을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요. x라는 친구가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들아 b 제곱 대신에 2b prime의 제곱인 거니까 4b prime 제곱 괜찮아. 그러면은 4b prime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럼 얘들아 여기 우리 있는 4를 앞으로 묶어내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4를 앞으로 묶어내시면 x라는 친구는 2a분의 마이너스 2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그럼 뭐로 약분이 돼요 지금?
2.
네, 2로 약분이 돼서 최종적으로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b가 짝수일 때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얘를 짝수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둘 다 암기. 지금 쓰면서 외우세요. 필기.
prime이 무슨 뜻이에요?
prime은 그냥 b랑 다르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얘들아 밑에는 개념이 뭐라고 써있냐면 복잡한 2차 방정식은 어떻게 푸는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뭐라고 할 거냐면 간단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다시 복잡한 거는 간단하게 만드시면 돼요. 네. <laughs> 넘어가자. 1번. 자, 지금 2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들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건 사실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푸는 게 제일 빨라? 인수분해가 돼야 안 돼? 되잖아. 여기가 2, 1, 2, 1이니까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달면 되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이거 근의 공식 쓰라고 했는데 나는 그냥 안 쓸래. <laughs> 인수분해 안 될 때나 쓰세요. 근의 공식은. 2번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1은 0. 요런 거 지금 안 되잖아, 인수분해. 맞아? 그러면 x는 얘가 지금 b가 짝수도 아니니까 우리 그냥 근의 공식 생자로 써야 돼. 여기 분모는 2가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 오겠지. 그치 찬서가? b에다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b 제곱 1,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4ac. 그러면 마이너스 11이랑 1을 곱하면 마이너스 11이잖아. 거기다 마이너스 4를 곱하는 거니까 네, 플러스 44.
플러스 4.
자, 그러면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5. 얘들아, 루트 45는 우리가 앞에 있는 9를 끄집어내가지고 3으로 만들 수 있죠. 그래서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5다 라고 쓰시면 이게 최종적인 답인 거야. 요게 한 덩어리로 보일 수 있어도 얘들아, 여기 플러스랑 마이너스 둘 다 포함이 돼 있는 거라서 이 친구는 수가 두 개인 거예요. 괜찮지? 한번 외워볼까 얘들아? 근의 공식? 정신을 지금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기억 지금 준비됐어요? X는 하면 2a분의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시작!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4ac.
네. 찬서가 입을 그렇게 꽉 다물고 있으면 어떡해. 찬석이 혼자 한번 해보자. X는 <laughs> 네, 쓰면서 외우라 그랬지?
외워왔어야 됐었어요?
아니, 쓰면서 외우라고. 방금 쓰면서. 외웠어? 아직? 외워야 돼. 외웠어? 다 외웠나? 한 번만 더 반복해보자. 나 따라서 하세요. 얘들아, 같이 하는 거야. 시작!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괜찮아? 짝수 공식. 시작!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내 루트 빼먹었죠?
네.
찬석아, 외워야 돼. 입으로 그냥 계속 말을 하면서 외우시면 돼요.
네.
얘들아, 눈으로 보는 거 잘 안 외워지고요. 제일 좋은 거 쓰면서 외우는 거. 그 다음에 입으로 외우는 거. 이것까지 다 되면 그때부터 눈으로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 외우는 방법까지 알려줘야 되나? <laughs> 영어 단어 많이 외워봤잖아. 그래 안 그래 찬석? 외워. 넘어가서 3번. 자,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4는 0이야. 다시 얘들아, 이 친구는 지금 6이니까 짝수다, 그치? 그러면 짝수 공식 써서요. 여기는 지금 a만 오는데 a가 지금 1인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3으로 시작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들아, 뭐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마이너스 ac니까 4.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괜찮아? 외워졌어 이제? 외워야지 이거 지금 수업 들을 수 있어. 계속 옆에 펼쳐놓고 같이 봐. 4번. 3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 얘들아, 이 친구도 지금 여기 짝수니까 우리 짝수 공식 씁시다. X는 a 밑으로 내려와서 3분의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달려있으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플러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거의 제곱을 여기 그대로 쓰시면 돼요. 4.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4 곱하면 플러스 60. 맞아. 짝수 공식이니까 마이너스 15에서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15. 고마워. 이렇게. 그러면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 요렇게요. 됐을까요? 어리둥절한 표정 짓고 있지 말고 외워야 돼. 1번 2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x가 0이야. 이 친구는 일단 전개부터 해줍시다. 얘는 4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플러스 2x가 0. 그러면 얘는 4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이 0. 이거 풀어주는 거예요. 얘들아 지금 인수분해 안 되는 거 같죠? 그러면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자, 하나씩 집어넣자. A 자리에 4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그리고 얘네 둘이 곱해서 4 마이너스 4 이렇게. 괜찮지? 됐어?
네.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얘들아 5분의 x제곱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분의 x 마이너스 2는 10분의 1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 그냥 복잡한 식이라고 부르나 봐. 얘를 간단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25
20을 곱하시면 되겠죠. 20을 곱하시면 여기는 4x제곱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5x 플러스 10 이렇게 되는 거 괜찮을까? 20 곱하고 있어요. 그럼 얘가 2가 되네. 이 친구 또 풀어주셔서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먼저, 안 되면 그때 근의 공식. 됐죠? 필기. 0.2의 x제곱 플러스 0.7의 x 플러스 0.3. 얘들아 요것도 복잡한 2차 방정식이래요. 개념 원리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주면 돼?
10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돼. 10을 곱해서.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3 2 0 이렇게 되네. 이건 얘들아 인수분해가 돼야 안 돼? 안 돼?
돼요.
되잖아. 그러면 이거는 2x 플러스 1과 x 플러스 3은 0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지. 찬서가. 마스터했어 이거? 마스터했어? 진짜? 2, 3은 6, 1, 1은 1, 둘이 더하면 7. 안 됐어 아직? 마스터? 됐어? 그럼 x값으로는 뭐가 되는 거예요?
네.
마이너스 2분의 1, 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 넘어가서 3번.
자, 지금 2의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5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3 얘가 0이다. 그럼 얘들아, 이 친구는 우리가 x 플러스 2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으니까 전개를 해서 푸셔도 괜찮은데요. 얘를 치환을 해서 풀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여기를 a라고 둘게. 그러면 2a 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3이 0인 거고 이거 인수분해가 돼야 안 돼? 될 것 같은데? 2랑 3을 짝짓고요. 1, 1 이렇게 쓰시면 여기가 6, 1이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됐어? 그럼 이 친구는 2a 플러스 1하고 a 마이너스 3이 0이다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a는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a는 지금 3인데 a를 내가 x 플러스 2를 a로 둔 거잖아. 그러면 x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x 플러스 2가 3이다 해서 x 값을 구하는 거 구했던 거니까 x는 플러스 1, x는 마이너스 2분의 5 요렇게 두 개 나오네요. 네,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141쪽까지 풀어볼 거예요.